안녕하세요. 잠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얘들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됐다. 좀 늦었어요. 제가 이거를 처음 해봐서 헷갈려가지고 이제서 한 일, 이 분 늦었나? 일, 이 분 늦어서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우리 민요로 아이들과 함께 불러보기. 그러니까 제가 민요를 시작한 지 이제 한 육 년쯤 된 것 같은데 아직 초보지만 그래도 제가 배운 만큼 여러분한테 조금 들려드리고 아이들이랑 같이 즐겁게 부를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저는 우리 애들이랑 자주 부르거든요. 그거를 그냥 쉽게 보여드리려고 하고 어, 오늘 준비했고요. 어, 실수를 하더라도 모두 이해를 해주시고. 자, 가온이, 다온이 여기 차려. 일로 오세요. 다온이도. 먼저 발성을 해볼 건데요. 민요 발성을 어떻게 하나. 일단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로 할 텐데 아부터 한번 쭉 내보기를 해볼게요. 자, 갑니다. 다 같이 아예요. 제 소리를 듣고 똑같이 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아,
아. 다음 에, 에. 그 다음 이, 이, 오, 오인데 밖으로, 오를 밖으로 빼면서 하나, 둘, 오. 힘들어요. 다시 한번 오, 오. 우 갈게요. 하나, 둘, 우. 자, 이제는 굴려볼 거예요. 우리 많이 굴리거든요. 자, 아로 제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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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같이 굴려주세요.
아,
이번에는 에로. 에. 자, 이번엔 이, 이, 오, 오. 그 다음 우. 엄마 왜?
이한호 선생님은 아니, 이한호 선생님은 위로 하는 걸 높게 하지 않고 아래로 하는 걸 더 낮게 하는데.
더 길게 하라고? 그러면 음. 아, 알겠어요. 저희 선생님이랑 조금 다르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네요. 자, 그럼 다시 오, 우. 우, 우 차례지? 자, 우 갈게요. 우. 자, 그러면 이번에는 쭉 가다가 떨어요. 쭉 가다가 떱니다. 아. 에로 쭉 가다가 또 떨어요. 에. 그 다음에 아, 에, 이. 하나, 둘, 이. 오, 오. 다음은 우. 우.
자, 이렇게 기본 발성을 한번 쭉 해봤어요.
아, 그래도
근데 지금 저녁 시간이라 힘드시죠?
그 뭐야.
저도 힘드네요. 덥기도 하고 그래도 우리
나 같은 경우는
엄마.
땀도 송글송글 나고 그래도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는데 <laughs> 오늘 아리랑을 한번 먼저 불러보려고요.
코로나 때문에 수업이 많아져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웃긴 게
아리랑은 우리가 많이 알고 많이 부르는 노래지만 여기에 정말로 떨고 꺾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잖아요.
보통 보통은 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 줄, 줄어드는 게 정상인데 갑자기 이게
그래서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제가 배운 대로 경기 민요에서 아리랑을 어떻게 부르나.
재난지원금 됐잖아요.
자,
근데 이 고용보험이 들어가 있으면 재난지원금 그 탈락된다고. 그런 게 있으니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메일에 일 년 받고 내가 사람을 뽑았는데 아니 뽑았대. 전화가 왔어요. 전화 전화를 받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전화로 메일로 지금 안 한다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그냥 전화로 그걸로 대체하겠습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이렇게 한 거야. 난 그게 뭔 내용인지 몰랐지. 그래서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 웃긴 애가 고용보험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안 한다고 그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그랬나 봐. 바보같이 그러면은 재난지원금 그 얼마 안 주는데 일, 일 년을 하는 게 낫지. 더 받겠다고 이거 일 년짜리를 안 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아무튼 내가 안 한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또 그 다음에 나, 나, 그, 그 면접 본 사람이 그 다음 이제 뭐, 두 번이야.
창창 하늘에 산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나오는지 가서 이렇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작년에 학교, 상용음악교에서 하다가 됐어. 됐는데, 음악, 음악교에서 음악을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음악 학교에 가서 만나는 그 선생님한테 달라고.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저, 저 선생님 특이하다. 알고 보니까 그 선생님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음악대학교 들어가셨는데 기관지연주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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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음악 선생님을 하려고 한 게 아닌데 그냥 오케스트라 이런 거 하시니까 그런 거 했다가 오케스트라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그, 그, 그러니까 약간 그, 그러니까 기관자 선생님도 특기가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좀 오래 끝까지 할 수 있나 봐요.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세 소절만 한번 불러봤어요. 우리가 그냥 예전에 그냥 부를 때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불렀었거든요, 저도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 오케스트라 특기가 있는데 또 동네에서 막 대회 나가고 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 선생님을 딱 그 선생님 만났는데 그 선생님이 또 감사하게 나를 약간 좀 예뻐하셔.
근데 이제 경기 민요를 시작하면서 저는 경기 민요를 중 휘모리 잡가라는 걸 하고 있는데 아무튼 여기 한 가사에도 여러 가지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네, 그러니까 자기 어떤 후배들도 이렇게 기타 선생님을 이렇게 써보고 해서 하니까, 그러니까 클래식한 애들이니까 그냥 기타 줄을 가, 좀 갈아, 갈아야 될 것 같다고 하니까 자기 후배가 이렇게 얘기해.
자, 먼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리랑. 자, 요 그림을 그대로 간다면 아 소리가 내 코에서 위로 올라가도록 아리랑 여기에서 혀를 올리며 랑 머물러요.
아, 저 클래식한 인생이라서 이번 통기타는 못 간다 그랬대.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딱 얘기를 했을 때 기타 줄 갈아야 된다고.
그 다음 그 자리에서 다시 올라가요.
그래서 한, 한 서른 대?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타 줄, 기타 줄 갈, 네.
아리랑
나 내가 있을게.
아니, 그래서 서른 대는 좀, 아, 서른 대는, 그냥,
아라리요. 여기까지.
서른 대 갈았는데, 근데 그 선생님이 되게 고마운 게, 그냥 무조건 그렇게 하면 기타, 이게, 기타, 기타 줄을 갈아야 더 시비 나왔어.
요 그림이 자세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내가 사, 제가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보이세요.
그럼 서른 대 가면, 그냥, 선생님 이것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말로 끝내는데, 근데 그, 그 선생님은 그거를 악기 이십오 주 이걸로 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돈을 쳐줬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여기까지.
어, 어, 근데 솔직히, 그런, 그런 사람도 처음 봤고, 그냥 예를 들어서 막, 그냥 보통 우리가 가면 이제 악기가 막 정말 심각한 경우가 아니, 아니라면 안 가르치잖아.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보시게요. 자, 이 그림 잘 보시고 워낙에 잘 하시니까 그림 보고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 소리가 내려가지 않게 올라가면서 하나, 둘, 아리랑 아리랑
그냥 초등학생들만 가고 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악기 이십오 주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좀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아라리요. 자, 그 다음 또 나왔어요. 아리랑 고개로, 고개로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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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올라가요.
그래서, 그래서 같아. 물, 물, 물.
고개로. 그 다음 넘어간다.
주스? 우유? 우유는 저기 냉장고 가면
여기를 넘어간다.
아, 꺼내줄게. 알았어.
쭉 당겨서 위로 쭉 올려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그림 자 보시면서 한번 소리를 만들어서 불러보세요. 하나, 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이번에 가온이가 한번 해볼까? 자, 가온이 여기 서서 우리 가온이도 이 그림을 보면은 잘 부를 수 있더라고요. 자, 하나, 둘, 셋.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되실 거라고 믿을게요. 자, 그 다음 우리가 다 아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경기 소리의 제일 핵심은 코로 위로 올려야 돼요. 소리가 이렇게 내려가지 않게 늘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나를도 나 앞으로 내지 마시고요.
하니까 뭔가 자리가 잡히고 옆으로 땡기면 계속 움직이고
나가 아니라 나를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림을 봐주세요.
근데 이게 약간 좀 웃긴 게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돈을, 약간, 약간, 몰라, 가문만 모르겠는데, 나 같은 경우는 돈을 떠나서 나를 좀 인정해주는 아, 아이가 있으면 근데 이게 웃긴 게 사실 돈을 떠나서 돈이 조금 안 되더라도 내, 나를 좀 인정해주는 애가 있으면
다시 한번 천천히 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나를 버리고 나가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어요.
좀 적어도 어,
어, 상관없어.
나를
근데 예를 들어서 돈도 안 되고 인정도 안 해준다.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그런 거는 별로 할 필요, 아, 굳이 할 필요가 없, 나 말고는 다른 친구들이 하면 되니까. 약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근데 또, 근데 또 재밌는 거는 돈도 안 되고 인정, 인정도 안 해주는데 애들이 착해.
자, 같이 하실 수 있겠죠? 한 번 더 같이요. 나를
어, 그런 경우, 그, 그런 경우는 근데 애들이, 그리고 애들도 말도 안 되게 많아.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나, 내가 저기, 저기 내일 가는 데는 일곱 명, 한 반 일곱 명 정도 가는데 이, 얘네들은 삼십 명이 수업을 해. 근데 또 애들이 막 배우려고 해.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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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 그러면 또 그, 그 나름 또 그, 또 보람이, 보람이 있으니까.
다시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근데 또 그런 거 부서가 있더라고요. 이게 돈을 그러니까 지급해주는 부서가 있고 이거랑 또 이 사람을 상대하는 부서가 있고 달랐을 때 이게 완전 달라요.
이렇게 해서 아리랑이랑 첫 번째 노래, 그 다음 아리랑, 그 다음 두 번째 갈게요.
내가 더 챙겨주고 싶어도 뭐 이렇게 돈을 주는지
청천 하늘에
그죠?
모르는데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근데 이내나 우리네나, 우리는 지금 여러 명이니까 우리네로 불러볼 거예요, 오늘은.
근데 지금 경력은 되게 많으시죠. 뭐 여기서 했던 거, 여기서 했던 거, 여기서 했던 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저기는
아까 나를 버리고랑 똑같은 멜로디이신 건 아시죠? 똑같은 멜로디인데
아, 그,
거의
여기도 떨고 꺾고 지르고 이렇게 쭉 소리를 땡기고 청천 들려드릴게요.
아, 그, 그거는, 아, 경력은 되게 많은데, 그, 약간, 음, 뭐라 그래야 돼? 내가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라 그래야 되나?
청천
그러니까 약간 좀 지금은 약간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우리 옛날에 뭐 십 년 전, 뭐, 십 년 전이나 십오 년 전 뭐 이럴 때는 그냥 약간, 예, 아, 그래서 내가 한, 제가, 내가 한 얘기가 옛날에는 그냥 이력서 넣으면 무조건 됐거든.
간판하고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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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됐거든.
청천
근데 요즘은 약간 내가 그러니까 약간 작년부터 약간 마음을 고쳐먹은 게 마음을 약간 다르게 생각한 게 옛날에는 내가 막 이렇게 막, 막, 아, 저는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잔별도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저는 이런 거, 뭐, 이러, 이러이러한 걸 할 수 있습니다. 나 그런 얘기 안 했거든. 그냥 물어보면은 뭐, 뭐 어떤 걸 할 수 있냐 그러면 그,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주지만 내가 나, 내가 나는 이러, 이러이러한 거를 할 수 있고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나 그러니까 강남보다 약간 달라진 게, 그 면접을 보는데 내가 딱, 아, 그러니까 그 전에 면접관이 많이 떨어지고 애들이 떨어지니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냐면
다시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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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론도 형식 맞아요. 그 다음에는 다시 아까 그 음정으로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여기 이렇게 그 한, 한국어 있는데 학부모랑 학부모 포함해서 한 일곱, 여덟 명이 딱 면접관이 거든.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자, 할게요.
약간 에프엠대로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아, 여기서 아, 여기 아, 앞에 계신 분들이 기타를 이제 배워보신 분도 있고 아, 처음이신 분도 있는데 저는 한 시간 반에 돌려드릴 수 있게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내가 딱 그랬거든. 어, 그게, 그게, 그러니까 그걸 좀 어필을 해야지.
자, 풍년을 쭉 밀어서 두 바퀴를 굴려요.
그 좀 더 기타를 어,
풍년이 풍 이렇게 갈게요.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나 그래서 이번에 이 학기, 이 학기부터 학교에 그 음악 수업 이렇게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음악 음악 시간에 이제 음악 수업을 통기타 수업을 하는데 근데 내가 그 선생님 진짜 고마운 게 뭐냐면
부르시고 계시는 거 맞죠? 들을 수가 없어서.
내가 이제 언제 공고가 날 거니까 선생님 어, 지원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하니까 그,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아, 선생님 그래도 내가 한번 선생님 좀 더 내가 이력서랑 뭐 자격증도 내가 한번 봐주 봐, 봐줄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부르고 계시면 손 흔들어 주세요. 열심히. 자, 다시 한번 풍년이 둘, 셋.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그래서 그래서 아 네. 그래서 보냈어. 근데 그 선생님이 이렇게 고, 고쳐 수정을 해줬지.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근데 내가 마음 너무 기가 막히게 <laughs> 써준 거야 이거를. 아, 내가 이 사람 선생님 어, 어.
더 그렇게
아리랑 아리랑
근데 사실은 내가 다른 선생님, 선생, 다른 선생님보다 약간 차별화, 차별화라고 얘기해야 되나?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좀 다른 거는 약간, 예를 들면 기타가 삼십 도잖아. 근데 애들은 튜닝을 못 하잖아.
자, 신나게 부르시고 계시나요?
물론 관심 있어서 집에서 기타, 기타 치고 이렇게 하는 애들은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예를 들면 기타를 처음 딱 쳤는데 튜닝이 안 된 상태라면 좀 소리가 이상할 거 아니야.
자, 부르실 거라 믿고, 그럼 우리 처음부터 한번 쭉 불러볼게요. 어렵지만 열심히. 자, 우리 가온이, 다온이도 와주세요.
실망할 수 있으니까 조금 일찍 가서 튜닝 해주고, 어, 그냥 그런 거.
김가온, 김가온 이것 좀 들어주시고요.
그게 엄청나게 큰 차이예요.
자,
처음부터 해?
이게 그,
아, 이렇게.
이게 어려워요.
그 음을 정확하게
어, 어,
따라 하려 해도 디테일이 안 된다는 게, 제가 이거를 배운 지가
맞추는 게 음악하는 사람들한테 제일
중요한
지금
이런 게
이게 왜냐면 약간 나는 약간 이런 걸 느끼.
오 년이 되었는데도 아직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면 한 삼십 명이 같이 A팀을 딱 친다.
그래서 혼자 부르기까지가 오 년, 육 년, 칠 년. 그러니까 한 오 년은 넘어야지 어디서 혼자 제대로 불렀다고 제가 만족이 되더라고요.
근데 선생님 반응이 안 되는 상태라면 내가 듣기 싫단 말이야. 어, 그
근데
안 맞아, 안 맞아.
괴로우니까.
이거
어,
아직도 갈 길이 먼 길이에요.
같은 음을 쳤는데 안 맞아.
어, 어.
악보도 없고 떨고 꺾고 선생님들마다도 다르고.
그러면 괴로우니까 내가 듣기 낫더라고요.
자, 그럼 우리 처음부터 쭉 아이, 가온이 다온이랑 같이 불러볼게요.
그런 거.
그리고 같이 불러주세요. 아리랑 아리랑
약간 약간 재밌는 얘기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 선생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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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그 선수가 그래요? 근데 누구 아무개가 선생님 후배라던데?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근데 제가 처음 봤다는 학교 가서 저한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저를 뭐 후배라고 얘기하고 뭐 이런 애들은 거의 없는데 내가 근데 이 학생이라고 뭐 이렇게 학부모 대상 학부모 대상으로 찬소방을 하는데 약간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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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 후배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선생님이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 그러니까 얘가 막 선생님 이상하게 하는데 아 아, 그 선배 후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창창 하늘에 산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그래서 어, 싫어하는 사람이 아 사람인다고 나한테 확인 좀 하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누가 있어도 그 직장 다니면서 다양한 다 같은 사람이거든요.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같은
아, 맞아, 맞아.
와요.
근데 약간 그래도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내가 내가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아리랑 아리랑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학교 다녔을 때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학교에서 그렇게 막 특별한 반응도 없고 뭐 이렇게 욕, 욕해 먹은 적 없고 그래도 학교에서는 학교에서 뭐 굳이 얘기하면 뭐 나쁜 추- 나쁜 기억보다는 좋은 기억이 많으니까 애들도 뭐 귀엽고 어 그래서
박수! 이렇게 아리랑을 조금이나마 우리 소리 바, 부르는 방법대로 부르는 거를 그림으로 간단히 알려드렸는데, 제가 원래 한 곡을 더 준비를 하기는 했는데 할까요?
그리고 또 약간 또 좀 인정받는 그런 느낌 느낌도 들고.
말까요? 한 곡은 아이랑
얘기를 들은 적이 없어요.
학부를 어디로 아, 학부는 원래 학부는 철학과로 나왔어요.
여름에 놀 수 있는 곡이에요. 저희 아이들이랑 이걸로 많이 놀았거든요.
네, 학부는 원래 네, 철학과를.
많이
가가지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뱃노래 다들
네. 네, 졸업을 하고 이제 실용음악과를 다시 간 거예요.
들어보셨죠? 뱃노래. 뱃노래 어기야
가온이 엄마
군대 갔다가 졸업하고 갔다고 했죠.
디여차 어기 여차 뱃놀이 가잔다. 여기까지만 같이 저는 아이들이랑 어떻게 놀았는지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철학 박사가 있는 거예요?
자, 가온이 알아요.
엄마 이거 두 장이지.
객관적인 아시는 거예요?
가온이 앉아보세요.
엄마 이거 두 장이지.
다온이가 할래요? 자, 우리 다온이가 한번
어, 잘은 모르지만
아니,
해볼게요.
엄마 이거 두 장이지.
다 당연히 들어본 적은
네, 잘은 모르.
자, 갑니다. 저희가 어기야 디여차.
아 근데 내가 그 전역하고 전역을 하고 와서 그러니까 복학생 때 첫 수업을 딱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현역 애들 현역 애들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엄마 먼저. 어기야 디여차
뭐 한 이 학년 뭐 이런 애들.
어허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근데 딱 들어갔는데 딱 그때 딱 느낀 게 와, 얘네들이랑 내가 안 되겠구나.
이번 다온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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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는.
이걸로는 안
어,
어이야
된다고?
이걸로는. 아, 나는 그걸 딱 느껴가지고.
디야
자, 어야 어허야
아니, 근데 인문계도 아니고 이공계에서도
어이야 디야
어, 어, 나는
아니, 그럼 인문대면은 이게 더
어기
어기여 차
익어가지고 나와서 시야가 더
아,
뱃놀이
넓어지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 그런데 약간, 뭐랄까,
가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소리 저량도 하구나.
그러니까 공부를, 아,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처음에 들어가서 일, 이 학년 때는 막 이렇게 막 아이디어가, 공부를 하면서 막 아이디어가 막 잘, 네, 어, 잘
그렇죠. 저 제가 음대
어기야 디여차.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내가 그, 그거 뭐야.
다온이. 어허야
어허야
복학 군대 복학하고 하니까, 아, 나는 이게 아직 안 되는데, 얘네들은 막 이게 막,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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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 가잔다.
가잔다.
말인지 알죠? 어.
어이야 디야
근데 아는데 그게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공대에서는 이게 극명하게 이게 차이가 나는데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인문대에서는
근데 나는 그렇게 느꼈지.
에헤
그렇게
아니, 물론 내가 나는 그거, 그걸로 뭐 끝까지 밟고 이, 이런, 이런 건 생각, 이, 이런 건 생각 안 했고, 그냥 약간 우리 어렸을 때 왜
야 에헤
에헤헤
신체라던가 수학이라던가
그렇죠.
에헤야 어야 어야 디야 어야
그런, 그런 게
아이야 디야
디야 어기는
그러면은 기타를
다른 밟고
밟고 다른 밟고 하려고?
동아리부터 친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방이다.
숨은 바위면 배다 칠라.
아니,
배다 치면 큰일 난.
근데 시작한 거는 중학교 때 시작했고, 대학교 가서도 이제
아따 야들아 염려 마라. 에헤 에헤 야
근데 대학 가면은 동아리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에헤
에헤 에헤야 어야 어야 디야
그래, 그치.
어이야 디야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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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뱃놀이 가잔다.
가잔나.
이렇게 그냥 노래를 쭉 아이들이랑 부르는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 곡이 주고받기 형식이 많아요. 주고받기 형식이 많아서 거기다가 변박이 와요. 굿거리로 하다가 잦은 잦은 뱃놀이 가면서 자진모리 장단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굿거리 삼 박에 그 리듬 놀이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 박으로 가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배니까 우리가 스캅 그 뭐지? 그 낙하산, 낙하산이나 손잡고 그런 어, 어야디야 어기야디야 하면서 그런 놀이도 해볼 수 있고, 또 아이들이랑 노적구 게임이 들어갈 수도 있고, 거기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하고 요 밑에 가사 만들기도 할 수 있거든요. 요렇게 가사 만드는 부분도 비워놓고 여기에다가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들리면 어떤 느낌일까? 그래서 가사 만들고, 들려오는 노 소리를 들으면 어떤 느낌일까?
아, 그, 동아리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내가 일 학년 때 처음 오티를 갔는데, 왜, 왜,
하고 가사를 만들고, 요렇게 해서 이게 뱃놀이의 놀이를, 그러니까 음악 놀이를 할 수 있는 한국식 오르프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오르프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 자진모리 장단에 자진 뱃놀이가 들어가면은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주고 받고 같이 부르고, 이렇게 해서 이 박에 빠른 장단으로 가다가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숨은 바위면 배 다칠라 배 다치면 큰일 난다 아따 야들아 염려 마라, 이 부분에서 여기가 어디냐 가사 만들고 숨은 바위면 어쩌고, 이거를 가사 만드는데 활용할 수도 있는 굉장히 재밌는 노래더라고요.
엄마 다 먹고 처음 오티를 갔는데, 뭐 이렇게, 뭐, 뭐, 락밴, 락밴드 동아리라고 처음 공연을 딱 하는데, 내가, 왜, 왜냐면 그 전에도 나도 우리 동네에서는 그래도 기타 좀 쳤다고, 어, 어, 우리, 우리 동네에서 쳤다고 하는데, 그, 어느 동아리에서 공연을 하는데, 이거 말도 안 되게, 아니, 일단은, 일단은 그 보컬 형이 머리가 이만큼 긴 형이 나, 나오더니, 뭐 말도 안 되는 걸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속으로 저 형들은 학교를 안 다니는 형들이다.
그래서 오늘 고민을 했던 게 아리랑이랑 이거랑 쭉 제가 수업을 풀어나갔던 뱃놀이 같은 경우엔 수업 풀어나갔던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이 많이
이거 학교를 다니고 이렇게 할 수 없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막 휴학하고 진짜 그런, 그런 형들.
되게 동아리 빠져가지고 대충 막 하고
된 <laughs> 관계로 여기는 다음에 혹시가 기회가 된다면
응, 응.
또 약간 일 년에 골프 다니면서 막 정말
아,
다음에
프로처럼 하는
아,
뱃놀이로 한번
사람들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놀아볼 볼게요.
그래서 그때 그 우리 동아리 형들이 약간 그런 형들.
일단 오늘은 처음이라서 아리랑을 먼저 그래도 어떻게 부르면 우리 소리로 부르는 건지 그거부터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런 형들이었는데, 그 동아리, 동아리를 만든, 만든, 그러니까 그 만든 형이 있는데, 그 형이 약간 그 옛날에 김장훈 매니저, 매니저도 하고, 약간 그런 쪽으로 일을 했던, 음, 그, 그런 형.
네, 그리고 뱃놀이 쪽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그거 한번 같이 불러요. 아리랑을. 아리랑 같이 부르면서 마치려고요.
그리고 막, 그리고 있잖아요. 또 선배들이 무슨 가요제 가서 막 상 타고 막 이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가온아, 다온아 같이 부를까? 싫다고 갔어요. 가온이만 온대요. 그럼 가온이 오면은 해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청천 하늘에 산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우리네 강천에 풍년이 와요.
끝 아니야.
마지막 가사가 조금 틀렸지만 잘 들어주셨지요? 우리 이제 아리랑을 부를 기회가 되면은 조금이나마 이런 꺾기와 떨기와 이런 걸 넣으면서 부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해봤습니다.
야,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마칠게요.
아,